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의 미니다육 하우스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어, 십일월 들어서 제가 다육이에게 물을 한 번도 주지 못했는데요. 내일 모레부터 또, 어, 추워진다고 해서 추워지기 전에 우리 다육이들, 예, 물 주고 있습니다. 이제 십일월이 지나서는 다육이들 물 주는 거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리고 이제 목말라 하는 아이들한, 아이들만 찾아서 이렇게 물을 줘야 된대요. 음, 오늘 전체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기계는, 음, 자동 물 분무기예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물조리개로, 물조리개? 네, 물조리개로 물을 주었었는데요. 너무 <laughs> 물이 무겁잖아요. 많이, 많은 양을 들어 올리려면. 그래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어, 자동으로 급수할 수 있는 물 분무기를 구입했답니다. 아주 편해 보이죠? 근데 왼손은 이 압력을 줘서 물을 뿜어내는 거라 왼손은 바쁘게 움직이고 있답니다. 영차 영차 하고 있어요. 쉬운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이 다육이 빛감 너무 좋지 않나요? 얘는 티엠, 얘는 레드벨이라고 해요. 아주 묵어서 물 잘 들이면 아주 산딸기 모양, 산딸기 같은 그런 빛깔을 낸답니다. 요 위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그전부터 키우던 아이들도 있고요. 다육망 시작하고 여기 미, 미니 다육 하우스 짓고 이사하면서 당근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사들인 아이들도 있어요. 어떤 이제 아파트에서 다육이를 키우던 분이신데 이제 집을 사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는데 그 아파트에서는 난간대에서 다육이를 키우지 못하게끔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 다육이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당근에 삼만 원에 내놓으셨어요. <laughs> 얼른 찜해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그분이 이렇게 싸게 내놓은 이유가 이제 다육이 판매하는 업자들한테 주고 싶지는 않고 이제 다육이를 사랑하는 사람, 정말 아끼고 예뻐해 줄 사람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짜로 주기엔 뭐하고 해서 삼만 원에 <laughs> 올려놨다고 하더라고요. 당근 정말 템, 득템하는 곳입니다. <laughs> 저는 자주 이용하지 못했지만 이 다육이 시작하면서 그리고 이거 하우스 지으면서 당근 많이 이용했답니다. 나중에 당근 이용해서 구입한 물건들 한 번씩 나열해 드려볼게요. <laughs> 쉽게 느껴지시겠지만 지금 이 다육 하우스 온도가 이십육 도이기 때문에 저는 너무 시원합니다. <laughs> 어, 빛깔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물을 먹으면 아이들 색깔이 더 진해지고요. 근데 한 이틀 지나면 이 빛깔이 많이 빠질 거예요. 아이들이 물을 먹으면, 어, 아, 뿌리가 자라면서 뿌리가 이제 또 자, 성장을 하려고 이제 하기 때문에 아이들 빛감을 좀 뺀다고 하더라고요. 너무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이 아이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콩분이라고 해요. 정말 이 아이 사이즈가 한 가로 삼 센티미터, 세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화분이에요. 근데 이제 다육이 아이들 이렇게 자구들, 자구들이 하나씩 떨어지는 것들을 여기다가 식재를 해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여러분, 어, 어, 물이 다 떨어져 가요. 다음에 또, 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 만나뵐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